네, 홍익표 전 민주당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조해진 전 국민의힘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홍익표 의원께 먼저 이전부터 여쭤봐야 돼요. 어제 이재명 대표의 그 발언이 우리는 진보가 아니다. 중도 보수 정도로 오른쪽을 맡아야 한다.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음, 글쎄요. 이게 뭐 아마 당내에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사실 우리 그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스펙트럼 굉장히 다양합니다.
음.
음, 제가 이렇게 같은 당에 있었을 때 어떤 분은 국민의힘에 가도 괜찮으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저기 민노당이나 그 정의당 가도 괜찮은 분들이 있고, 그렇게 다양하기 때문에 뭐 우리 당의 성격을 뭐 중도다 뭐 진보다 이렇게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예. 음.
그래도 지금까지 우리 당의 주요 흐름은 어 어떤 그 중도적 개혁정당 음, 이 정도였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갑자기 근데 또 그 새삼스럽게 보수 정당이라 그러니까 아마 모르겠어요.
음.
어떤 의도로 그런 얘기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국민의힘이 이제 보수 정당이 아니다 이런 뉘앙스를 담은 그 공격적인 그 말이 아닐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좀 그쪽까지 다 대변하자 이런 의미로 뭐 해석을 해보고 싶어요.
음.
그러나 그 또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또 논란이 있겠죠. 우리 그 뭐 우리가 그 중도냐, 우리가 개혁이냐, 보 진보냐, 우리가 해봤 보수냐 해봤도 그 어떻게 느껴지고 인식되느냐가 더 중요한 게 정치 현실이니까요.
음. 알겠습니다. 조해진 의원의 시각으로는 어떻게 평가하는지가 궁금한데요.
그 중도 보수표를 먹고 싶다는 그 간절한 희망사항은 알겠는데 그건 그 사실은 아니죠.
예. 음.
그러니까 디제이 제 개인적으로는 김대중 정부까지는 저는 보수의 범주에 포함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어.
뭐 대북 정책 말고는 사실 뭐 그 야당 시절부터 와이에스가 야당할 때부터 와이에스 디제이가 야당할 때부터 그 당시 야당은 이제 그 정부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이제 도전적이었지만은 큰 틀에서는 보수 야당이었거든요.
음.
어, 디제이 당도 마찬가지고 김대중 정부도 집권하고 나서 대북, 대북 정책 외에는 큰 틀의 보수 정책 노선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정부를 거치면서 민주당이 중도 좌, 이제 진보 좌파 쪽으로 변, 이제 이전하기, 바뀌기 시작했죠.
왼쪽으로 이제 더 갔다? 음.
예, 지금 이재명 대표 민주당은 이제 확실히 그쪽인데, 어, 그거를 뜬금없이 이제 중도 보수라고 말하는 거는,
음. 쉽게 말하면 이제 그러면 이재명 대표 발언은 그러니까 중도 보수의 정체성 선언 얘기보다는 중소 중도 보수 공약, 희망이 담긴 그런 발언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
예.
이런 말씀이시겠네. 예.
네, 그런 뜻인데 그렇다고 당의 정체성까지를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하는 거는 내부에서도 아마 혼란이 생길걸요.
음. 알겠습니다. 근데 뭐 오늘 이제 저희가 좀 이야기 나누고자 하는 거 연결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첫 질문으로 이걸 좀 드려봤는데 최근에 이제 이재명 대표의 정책 행보를 두고 좀 이런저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민생회복 지원금이라든지 반도체 특별법에서 주 오십이 시간 예외 적용 문제라든지 또 상속세 문제라든지 이런 어떤 정책 행보를 둘러싼 평가와 연결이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또 홍 의원님은 이런 정책 행보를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음, 제가 보기에는 시장에서 별로 좋은 평가를 못 받은 것 같아요. 이번에 정책 평가, 정책 행보가.
어, 그래요?
예. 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인데, 어, 뭐 저는 시도나 그 기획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음. 어.
당연히 대통령 선거나 이런 큰 선거를 앞두고 당은 조금 더 외연을 확장하려고 하는 것은 어느 정당이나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방식의 그 이 어떤 기획은 뭐 저는 저, 저 같아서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러나 어, 두 가지 측면에서 이제 문제가 있는데, 첫째는 과정관리 실패예요.
음, 음, 음. 그래요?
예, 그 과정관리 실패라는 게 그 결국은 이재명 대표는 이 당대표잖아요. 그리고 유력 대선 후보고.
음.
그렇다면 최종적인 단계에서 결론을 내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야가 어떤 그 뭐 추경안을 갖고 그 전국민 지급 이십오만 원 정도를 놓고 여야가 그것 때문에 충돌한다 그러면 그 시점에 이 대표가 아 그러면 이거 빼, 그 우리 추경이 시급한데 이거 내가 빼겠다.
음.
이렇게 해서 결정을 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정책위가 먼저 치고 나가고 대표는 맨 뒤에.
예. 아, 그렇죠.
음.
그리고 상수, 그 예를 들면 이제 주 오십이 시간 문제도 그렇죠. 주 오십이 시간 문제 어떤 세미나에서 사회를 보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모든 그때 반응은 아, 이재명 대표가 이제 저 그 오십이 시간 white collar exemption, 소위 어, 일정 정도의 연봉 이상 사람들이 이제 그 연장 근무할 수 있게 오십이 시간을 유연하게 하는구나라고 다 했는데 결국은 지켜지지 않았잖아요. 관철해내지 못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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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 노조의 반발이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어떤 얘기가 붙냐? 그로부터 며칠 뒤에 모든 언론의 사설이나 또는 국민의힘 야당 쪽에서 비, 여당의 비판은 말 바꾸기, 거짓말, 이걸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과정관리 실패죠.
음.
그러니까 당대표는 초기 단계에 개입하는 게 아니라 논의를 지켜보다가 막혔을 때 이거를 어떻게 뚫을 거냐.
쉽게 말하면 정리해주는 역할을 해야 된다.
그렇죠. 그게 결정 내주는 결, 어떤 이 지, 지도력, 결정하는 리더십을 보여줘야 되는 게 하나이고, 그래서 과정관리 실패라는 거고, 두 번째는 이 프레임의 실패예요.
음, 음, 음,
프레임이 보면은 중도 외연 확장이라고 해서 어, 꼭 그 이 지금 보수 쪽에서 좋아하는 상속세, 뭐 주 오십이 시간 의제 이런 거를 그냥 그 의제로 발을 그냥 담가 버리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프레임을 바꿔야 됩니다, 원래.
어떻게 바꾸시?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주 오십이 시간 문제를 하려면 주 오십이 시간 문제는 white collar exemption 저는 기본적으로 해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자, 그러면 노동조합을 설득할 수 있는 의제도 가져와야 되잖아요.
아,
사실은 그래서 저는 예컨대 동일노동 동일임금 문제, 비정규직 문제와 관련해서 제일 요즘 문제는 우리 오십 대 이상들은 사실은 평생 직장 개념인데 이십, 삼십 대는 평생 직장 개념은 아니에요.
음. 그렇죠.
도리어 뭐 계약직도 좋고 이직을 하는데 이직할 수 있는데 그 동일노동 동일임금에서 비정규직이 정규직과 차이가 없으면 뭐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하면서 화이트 그 주 오십이 시간 문제를 유연하게 풀어보자.
음.
그러니까 왜 그 의제를 좀 더 확장하고 자기 프레임에 맞게 재설계하는 거죠.
음.
그리고 상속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상속세 문제를 들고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 같으면 지금은 뭔가 그 재정의 튼튼한 그 안정? 그러니까 너무 감세 기조에 그냥 편승하는 문제 아닌가 싶어요.
쉽게 말하면 상속세 같은 경우는 구-, 국민의힘의 의제지 민주당의 의제는 아니다.
그, 그렇습니다.
음.
저는 지금 다가오는 한 이, 삼 년 내에 우리나라 굉장히 중요한 경제 위기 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서 그 회색, 회색 코뿔소 얘기하잖아요.
어. 왜 이렇게 무서운 말씀을 하세요? 예.
저는 뭘 해주겠다. 지금 정치 지도자들이 나는 뭘 해주겠다, 뭘 하겠다 이렇게 장밋빛 하는 지도자보다는 어, 죄송합니다. 국민들한테 큰 시련이 올 거고 위기가 올 수 있겠는데 제가 정말 실력, 그, 그 경험과 실력을 갖고 그 기간을 단축하고 고, 고통을 최소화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저를 믿고 따라주십시오 하는 그런 리더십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조해진 의원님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도 시장의 효, 그 반응이 별로 별로였다라는 그 결론은 똑같고, 어 그리고 그 원인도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하는데, 이제 그 지금 말씀하신 것도 동의하고, 제가 생각하는 그 시장 반응이 별로였던 원인이 효용, 정책의 효용성과 신뢰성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민생회복 지원금 같은 경우도 어 여러 번 해봤거든요. 이제 국민들이 야 이거 해보니까 일시에 받아가지고 이십오만 원 받아가지고 가족 뭐 쇠고기 회식 한번 하면 끝인데, 그 먹고 먹을 때는 뭐 한 끼 회식할 땐 좋았는데 그게 나중에 결국은 물가 올리고 금리 올리더라.
음. 네.
그 때문에 생활에서 나가는 이 지출 증가, 그걸 통한 이제 실질 소득의 감소 효과가 더 크다는 걸 아는 사람들은 벌써 이제 많이 알아가고 있는 거예요.
음.
특히 이십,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우리 재-, 적자 재정에다가 그, 그 세손, 그 세수 결손 때문에 이 재정이 어려운 상황에서 막 이거를 국채를 발행해가지고 만약에 조달하게 되면 그 나중에 다 우리한테 넘어오는 거다.
음.
지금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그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들은 그게 먹고 그냥 가, 그럼 가버리면 되는데 나중에 갚아야 될 사람 우리다라는 걸 이십, 삼십 대들은 벌써 이제 인식을 하고 아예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효용성이 처음 도입할 때 같지 않은 거예요.
음.
그래서 좀 더 만약에 그걸로 인해서 표심을 얻고 지지를 얻으려고 한다면은 실제 효용성이 옛날, 옛날보다도 훨씬 더 정교하게 설계가 돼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 그게 제대로 안 됐고, 그다음 신뢰성의 문제라는 것도 좀 전에도 언급했지만은 정책이 왔다 갔다 하면은 과연 저 사람이 말한 정책 그대로 실행할까에 대한 의문이 생기면은 아무리 그 정책이 듣기 좋고 또 그럴싸해 보여도 마음이 안 가거든요.
음. 아, 예, 예. 음.
오십이 시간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민주당 입장은 오십이 시간 그 완화하는 거 반대였는데 갑자기 이재명 대표가 완화할 듯이 이야기했다가 또 다시 한 이 주 만에 또 다시 턴을 했거든요. 그건 신뢰성의 문제가 그러니까 이제 이야기하는 거고, 그 상속세 문제 같은 경우에도 좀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반쪽 정책인 거예요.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 공제 한도는 그 저기 높이겠다고 했지만은 이재명 대표가 근데 우리 국민의힘에서 오래전부터 주장해온 거는 이 그 최고세율을 낮추자는 거거든요.
음, 음. 예. 음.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낮추자는 건데 그건 안 된다고 하는 거거든요.
예.
민주당이 이건 부자 감세니까 안 된다고 하니까 민주당 이야기해도 해, 이야기처럼 해도 돼도 우리 해도 우리 국민 우리 국민의힘이 국민들에게 약속한 거는 반밖에 이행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건 별로 효과가 없죠. 그런 점에서 그런 보다 옛날보다 보다 정교한 설계가 필요한데 막 던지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런데 그럼 제가 하나 여쭤봐. 아까 저희가 앞서서 본방에서 여론조사 전문가하고 최근 여론조사 추이를 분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정권 교체 응답 비율하고 정권 연장 응답 비율의 격차가 갈수록 벌어지고 있다. 왜 그러냐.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이재명 대표의 실용주의가 일정하게 어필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다라는 분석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두 분의 분석은 정반대인 것 같습니다.
그 저는 이제 여론조사가 제자리를 잡아가는 거예요.
<laughs> 예.
그게 왜 그러냐면 한동안 과표집 얘기 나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바짝 그때 그 여론조사가 과표집이 했던 거죠. 그 특히 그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국민의힘 지지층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음. 네.
그 저 아스팔트 우파로 불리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약간 좀 그 합리적 보수라고 해서 뭐 그 개혁 비상계엄은 반대하는 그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는 어 여론조사 좀 제자리를 잡아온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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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제가 지난 한 근 한 달여간, 그러니까 한 그 일월 달 뭐 한 저 중순부터 지금, 지금 한 근 한 달여간의 여론조사는 사실은 약간 왜곡된 여론조사인 거죠.
음.
그러니까 그때 뭐였냐면 여론조사를 세게 해서 이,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높으면 그 탄핵이 그 반대 그 저 기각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막 퍼졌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좀 제 그 시간이 지나면서 자리 잡아서 원래 나와야 될 여론조사 나오는 거라고 좀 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이재명 대표의 실용주의 노선이라는 게 좀 어떤 그 표, 그러니까 저기 유권자층이 어필한 부분보다는 그게 더 크다. 이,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상속세 같은 경우 논란이 되니까 이제 이재명 대표가 이제 엊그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이제 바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렇죠. 예.
자, 지금의 상속세 그 기준이라고 하는 게 십팔 년 전인가? 그때 그러니까 저기 된 건데 그 사이 집값이 얼마가 올랐는데 근데 그 상황이 바뀌었으면 따라가는데 그것처럼 바보 아니냐 이런 취지의 주장을 이거는 일면 타당한 주장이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어, 뭐 저는 그, 그래서 그런 틀에서는 뭐 제가 반대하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집값이 이거 잡을 때는 대략 사-, 한 오억 정도 안팎이었던 집, 평균 집값이 서울이 지금 다 십억이 넘어가 버렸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뭐 조정해야 되는 필요성은 있는데,
음. 근데 그것만 던지니까 문제다.
예, 전 이런 거예요.
음.
어, 잘못하면 이제 금투세 시즌 투가 될 것 같아요.
그건 어떤 의미입니까?
금투세가 사실은 이 중요한 합의였었죠. 왜냐하면 금투세가 할 때 우리가 그 이 거래세는 줄여주고 그 이 이득에 대해서 그 이 세금을 붙인 거 아니겠어요?
예. 음. 예.
그래서 그 합의를 그 이미 삼 년 전에 했는데 실행할 때 돼가지고 이걸 엎어버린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지금 이제 잘못하면 제가 보기에는 또 그 상속세율이 이재명 대표 얘기뿐만 아니라 저는 이거 얘기하면 최고세율 문제를 안 건드릴 수 없게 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 자체는 국민의힘이 워낙 보수 쪽에서 쳐놓은 프레임이기 때문에 최고세율을 이, 조정하지 않으면 국민의힘이 받겠습니까?
근데 바로 그러니까 국민의힘 기업 상속 얘기가 나오던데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최고세율하고 특히 이제 기업 상속과 관련돼서 지금 그 추가 그 세율이 붙잖아요. 그런 거를 다 깎아주지 않으면 안 받으려고 그럴 거예요. 그 주 오십 그 반도체 특별법도 지금 그런 상황으로 밀려간 거 아니에요.
음.
마치 그러니까 민주당이 말 바꿔서 안 된 것처럼 돼버린 거예요. 사실은 핵심은 주 오십이 시간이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상속세 문제도 그런 프레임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음.
아마 제가 보기엔 국민의힘이 최고세율 조정 안 하면 이거는 꼼수다. 어, 사실상 그 상속세를 그 저 이 상속세를 그 오이시디 수준으로 바꾸자. 우리나라가 제일 높다. 이러면서 그걸 바꾸지 않으면 안 될 거다라는 그런 프레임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쉽게 하면 되치기 당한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상속세 깎아준들 제가 보기에는 그 상속세 보면요, 그렇게 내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실제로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실효세율을 보면 실효세율은 삼십 퍼센트 미만이고요.
음.
그러니까 등등 해서 뭐 우리가 뭐 높으냐 낮으냐 이 기준은 일률적으로 정하기는 어려워요.
쉽게 하면 이제 공제 이런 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조해진 의원님은.
말씀하신 대로 대체로 그 비슷, 비슷한데요. 이재명 대표가 상속세 일괄 공제를 오억에서 이제 십억으로 올리고 또, 어, 그 저기 배우자 공제도 오억에서 아, 앞부분을 팔억으로 올리고 이제 배우자 공제를 오억에서 십억으로 올려서 현재 십억인 걸 합해서 십팔억까지 올리겠다고 하는 거는 그 이제 수도권 부동산 가진 분들의 표심, 이게 지금 민주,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에 대해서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은 여론조사 계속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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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겨냥한 것 같은데 그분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재명 대표의 아니라는 거는 이거는 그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동안에 부, 부당하게 세금 냈던 걸 그냥 그 원위치 시켜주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형식상으로 세금 깎아준다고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깎는 효과가 없는 거고 실제로 깎는 효과는 세율을 낮춰줘야 되는 거고 국민, 국민의힘의 주장대로 주장처럼 최고 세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낮춘다든지 지금 할증도 있는데 할증도 그 좀 감해준다든지 이러, 이렇게 돼야 되는 그게, 그게 실질적으로 감세 효과가 또 감세 이득이 있다라고 보는 수도권 주택 소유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재명 대표는 안 하면 오히려 마이너스고 해도 이제 그 본질인 그런 정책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 셈이기 때문에 그 결국 그 이, 이 대표가 기대한 대로 수도권 부동산 가진 저 주택 가진 표심들 들로 가면은 세율 문제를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고 또 하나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 살리겠다고 계속 이야기하고 성장 이야기하는데 그, 그거와 연동돼 있는 것이 특히 이제 중소 중견기업들, 대기업도 있지만 중소 중견기업들 가업 승계하는 건데 그 핵심이 이제 상속세 그 완화해 주는 건데 그건 또 민주당이 또 안 하는, 안 하거든요.
음. 예. 예. 음. 예. 음. 예.
그,
그런 점이 어, 좀 그 지금 이제 뭐 조기 대선 이야기도 나오고 그런데 정권 교체 비율은 여전히 정권 재창출보다 높지만은 어떻게 보면 민주당의 정권 교체의 이 유일 대안 사실상의 후보라고 할 수 있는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은 또 박스권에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못 벗어나고 있기 때문에 음. 아무리 정권 교체 비율이 높아도 후보가 일정 득표 그 당선 득표율에 못 미치면은 의미가 없는 것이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마음이, 마음이 많이 쫓겨서 이 정책 정책을 막 던져보고 효과 없으면 반대로 가버리고 음. 이러니까 신뢰성이 또 더 떨어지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 같아요.
그 나중에 이제 상속세 문제 같은 경우는 전문가하고 또 한번 들어보시겠지만 지금 나온 확인된 통계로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요. 그 대상자 중에 세금을 내는 사람이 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요?
예.
전 국민의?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전 국민이 아니라 상속 대상자.
상속 대상자 중에.
예.
음.
그러니까 예컨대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보면요. 한 삼십사만 팔천 명 대상자였는데 그중에서 세금 낸 사람이 만 오천 명이에요.
음.
그러니까 사실은 백억 이상 되는 사람들부터 세금을 좀 많이 내요.
음.
그 이하는 거의 세금이 그 없다시피 한 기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속세에 대해서 좀 과하게 지금 돼 있고요. 저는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이런 거죠. 그 배우자가 그 남편이 돌아간 얘는 그 아내가 살았 그 아내만 남았는데 집을 상속받으니까 세, 상속세 때문에 집을 팔아야 되는 문제, 이거는 사실 문제예요. 그래서 전에부터 저 그 좀 해야 될 거는 저는 그 상속세 이연제를 좀 도입하면 어떨까 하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그러니까 상속세를 매매나 상, 양도 증여할 때
음.
아, 예.
예, 그때 세금을 그때 내는 거죠.
그때 그러니까 매기는 거.
예. 그러니까 예, 그 그러면은 저는 세율보다 이게 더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배우자가 죽고 혼자 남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 집을 팔거나 또는 자식들한테 물려줄 수 있잖아요. 음. 그때 상속세를 처분하면 되는 거죠. 기업도 저는 그렇습니다. 기업도 상속세 이연제를 좀 해, 해주면 주식을 팔아가지고 자식이 기업을 상, 승계하는데 주식을 팔아가지고 기업을 그 상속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저 그 어떤 기업 그 오너 리더십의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음. 지분율 변화가 생기니까.
예, 지분율 변화가 생기니까 그런 문제를 실질적으로 현재 문화를 그 바꿔주는 게 낫지 상속세율부터 고민하는 건 제가 보기엔 그 근본 해법이 아니라고 보는 거죠.
알겠습니다. 좀 중간 정리 차원에서 여기서 이제 정책 내용으로 그러니까 깊게 들어갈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정치 영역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좀 이런 행보가 지금 두 분의 그 분석은 똑같은 건데 중도 표심 획득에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지금 두 분 평가는 똑같은 것 같은데요. 제 이해한 게 맞습니까?
저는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 좌클릭 우클릭의 문제가 아니라 중도에 있는 분들한테 주, 제일 중요한 것은 신뢰감과 안정감이에요.
음,
중도냐 좌, 그 저 좌클릭이냐 우클릭이냐 중요한 게 아니라.
예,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정책에 대해서 아, 저 사람이 일, 일관성 있게 하고 있구나. 아, 그리고 어떤 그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해결해 주는구나.
특히나 이제 대선은 인물 선거이다 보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어차피 우리나라 국민들이 대통령한테 바라는 리더십이라는 거는 사실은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 너무 극단적으로 한 거지만 대통령은 약간의 그 중재자 같은 역할이거든요.
음,
양쪽이 대립할 때 그것을 통합해서 어, 해제, 해결하고 그 한, 국가를 하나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국민들은 원해요.
네, 네. 음,
실제로 그렇진 않지만.
네.
그러니까 현실과 이상은 다르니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양쪽이 대립할 때 아, 이거는 이렇게 풉시다 하고 저 중재안을 낼 수 있는 양보도 하고 또는 때로는 원칙을 지킬 줄 알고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음. 조해진 의원님도 같은 견해십니까?
예, 비슷한데 이 그 대선이 만약 조기 대선이 벌어진다고 가정하면은 정치적인 이슈, 그러니까 이념이나 뭐 노, 노선, 특히 이제 지금 이제 탄핵이 제일 중요한 이슈니까 이 정치 이슈로 갈라지는 표는 지금이 이미 거의 이제 그 결집돼 있고 대선이 벌어지더라도 어, 그 메인 이슈를 중심으로 한 그 다수의 표는 이미 그 확정되어 있다고 봐야 됩니다.
다 갈라졌다. 음, 음, 정치 요인은 예.
예, 그래서 결국은 그래서 어, 뭐 그 승패를 좌우하는 이제 중도 표심이 중요하고 중도 표심이 중요하고 이재명 대표가 저렇게 다급하게 이제 정책을 막 던지는 것도 그런 이유인데 문제는 이제 이 중도표는 이런 정치 이슈에 그 이쪽 저쪽도 아닌 사람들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국 이제 정책을 보고 또 민생 관련된 정책을 보고 결정을 하는데 그 이제 정책이 얼마나 효용성이 있느냐.
음. 예.
그다음에 그 정책이 이 실, 실행될 것으로 믿을 수 있느냐. 아까 말씀드린 그런 그 정책을 제시하는 공약하는 그 후보나 정당의 신뢰성 이걸 보고서 이제 결정하게 되는 것이고 특히 어 결 이제 이 표심을 좌우하는 중요한 정책들은 어 인기 있는 정책은 양, 양당이 서로 결국은 뺏기기 정책으로 갑니다.
음흠. 예.
공약이 음. 비슷하게 다 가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병사 그 군복무 기간 같은 경우도 한쪽에서 낮춰주면 이쪽도 따라서 낮추고 병사 급여도 이쪽에서 올려주면 더 올려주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내용은 결국은 하나로 수렴하게 돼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뭐 이쪽 저쪽이나 뭐 다, 다 똑같이 해주네 할 때 이제 중도층이 봤을 때 그럼 누가 진짜로 해줄까?
음. 아.
누가 약속한 대로 그대로 할까? 라는 부분을
대선 가다 보면 정책 차별성도 흐려져 버린다.
예.
음.
신뢰성이 결국은 남게 되는데 그 지금, 지금 이제 이재명 대표 하고 있는 걸 그 점에서 상당히 정책만 던지는, 정책 던지면은 표심이 올 거라고 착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결국 제대로 이재명 대표가 봤다면은 아, 이게 이제 신뢰성의 문제다.
결국은 인물 요인만 남게 된다.
그래서 내가 저 사람들 표를 가져오려면은 믿음을 회복하는 게 중요하다.
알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대표는 이 신뢰 리스크에 엄청 좀 그 쌓여 있는 재판까지 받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튼 아무튼 오늘 두 분의 뭐 견해는 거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정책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해버리면은 나머지 아무리, 나머지, 나중에 아무리 좋은 정책 펴내도 효과 없습니다.
그 그러니까 세 가지 그러니까 변수가 이제 있어요. 그러니까 세- 뭐냐면 이제 중도 표심 아까 제가 얘기한 첫째 음. 포용적인 지도자냐 배타적인 지도자냐, 그다음에 신뢰감이 있는 지도자냐 불안한 지도자냐, 그다음에 그 안정적인 지도자냐 불확실한 지도자냐, 이 이걸 놓고 이제 그 판단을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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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어쨌든 그 저 자체 시도 자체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이재명 대표가 좋은 어 착안도 했고 이걸 잘하고 있는데 아까 그래서 과정관리 실패를 제가 먼저 얘기한 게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그 처음부터 그 불확실 아, 아직 입장이 확실하지 않은 단계에서 뛰어들어서 하다가 결론을 못 내니까 마치 이 대표가 말을 바꾼 것처럼, 그러니까 이 대표는 좀 억울할 거예요.
음,
본인이 말을 바꾼 것도 아니고 뭐 한번 어떻게 해볼까 한번 검토하고 회의한 건데 이 마치 내가 뭐 하려다 안 한 것처럼 나한테 뒤집어 씌운다 이런 하는 건데 그런 그 빌미를 주게 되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결론을 이렇게 내리면 되겠네요. 발제자 역할을 하려고 할 게 아니라 해결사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 거꾸로 되어 있다.
예.
결국은 이런 뭐 지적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좀 이렇게 마무리하고 음, 인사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저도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